숫자 삼. 숫자 삼은 우리 십이지 따지면은 호랑이에 해당되죠.
음.
호랑이. 어, 호랑이, 호랑이다. 인이다, 인, 인. 범이에요, 범, 범. 범은 백수의 제왕이죠. 어. 그래서 일단은 큰 사람이란 말이에요. 큰 사람. 어, 큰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얘는 당사주는 뭐라 그래요? 천권성이죠.
네, 천관성.
천권성. 어, 그래서 인권성, 권세가 있다.
인권성. 음.
권세가 있는 사람이다. 권세가. 권세가 있는 사람이다. 인권성이다. 아. 자, 좌우, 좌우미에는 도화라 그러고, 인신사에는 일단 역마기운이 있죠. 어, 인신사에는 역마기운이 있다. 역마기운이 있다. 대성대패한다. 큰 숫자예요. 삼도. 그래서 크게 일어나고 크게 망합니다. 아, 크게 일어나고.
음.
그러니까 뭐 작게 뭐 일을 벌렸다가 작게 손해보는 게 아니라 얘는 왕창 크게 벌렸다가 크게 되면 또 크게 되고, 어, 망해도 크게 망한다. 어. 학문이다. 학문, 학문. 그다음 권력이다. 통치, 집권, 집권의 기운이다. 화려함이다. 예술, 재주, 인기, 역마, 경전육통, 삼재액살, 영리액살, 만원 이런 얘기가 많아요. 한마디로 삼이라는 숫자는 어, 어, 팔방미인이에요. 팔방미인. 팔방미인. 팔방미인이다. 얘는 못하는 게 없어요. 못하는 게 없어요. 어, 큰 숫자이기도 하고 다방면으로 다 잘해요. 다방면으로. 인기도 많아요. 연애도 잘해요. 돈도 잘 벌어요. 그 다음에 저 정치도 잘해요. 얘는 또 신줄입니다. 신줄. 신줄이다. 신줄이기 때문에 산신이죠. 호랑이가. 어, 신줄이기 때문에 꿈도 잘 맞아요. 선견지명이 있어요. 선견지명. 어, 예지몽, 꿈 이런 거. 어, 선견, 선견지명 있다. 선견지명 있다. 어. 얘는 다 잘해요. 어, 다 잘해요. 어, 다 잘해. 근데 여기서 얘는 다 잘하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공부. 공부가 우선이 돼야 된다. 공부가 안 돼 있으면 남들보다 세 배 어렵습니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어. 자, 삼의 원리를 한번 보죠. 삼은 일 더하기 이예요. 그래서 삼이야. 자, 양과 음이 만났죠. 양과 음에서 음양 화합이 잘 되는 숫자다. 그리고 삼이라는 것은 다리가 세 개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안정, 다리 하나 있으면 넘어져. 다리 두 개 있어도 넘어져. 세 개가 있으면 삼다리가 돼갖고 안 넘어진단 말이에요. 안정적인 숫자다. 안정적인. 안정. 안정적인 숫자다. 삼이라는 숫자는. 음.
그래서 삼은 얘는 이 권세도 있고, 권세도 있고, 어, 팔방미인 못하는 게 없어요. 또 신줄이야 거기다 또. 그래서 영감도 굉장히 발달됐어요. 영감. 그래서 큰 스님이나 큰 만신 이런 사람들은 삼자가 많아요. 어, 삼자가 있는 무당은 큰 무당이에요. 큰 무당. 어, 적어도 어, 관음장을 모신다든지 아주 큰 뭐 산신을 모신다든지 이런 사람이에요. 어. 자, 삼이라는 것은 큰 숫자이기 때문에 대성대패, 대성 크게 크게 성공하고 크게 성공하고 크게 망한다 이거예요. 크게 망한다. 크게 망한다. 대성대패다. 그러니까 일어나기도 크게 스케일이 커 일단은. 어. 일이라는 숫자는 쥐기 때문에 작죠 스케일이. 얘는 스케일이 크단 말이야. 스케일이 커. 그래서 어, 크게 일어나고 또 망할 때도 크게 망한다. 어. 그래서 얘는 주로 뭐 다 할 수 있어요. 어, 뭐 대통령도 되고 대통령, 장관, 뭐 국회의원 이런 사람도 되고 스님으로 치면 큰 스님이 돼. 큰 스님, 큰 스님, 큰 스님, 어, 큰 무당, 어, 큰 무당. 어, 이렇게 크다 이거. 일단 스케일이 커. 삼은, 어, 삼은 크다. 어. 전직 대통령들의 생일 수치를 살펴보건대 박정희, 전두환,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이 다 삼입니다. 어, 숫자가 아, 구심점이 삼이라는 얘기예요. 어, 구심점이. 삼의 수치를 다 지니고 태어나신 분들이 된다. 어, 삼의 수치는 권력이 있다. 권력, 권력, 권력이 있는 숫자다. 권력이 있는 숫자다. 그래서 통솔자 우두머리가 된다. 우두, 우두머리. 어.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공부가 우선이라 그랬어요. 공부가 우선. 그러니까 나무로 치면 큰 나무예요. 큰 나무인데 큰 나무가 썩어갖고 넘어지게 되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그거는 가서 땔감으로도 못 써. 또 큰 나무기 때문에 모진 풍판 다 맞아요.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바람 불면 바람 맞고 모진 풍파는 다 맞는다. 아, 그래서 공부가 우선이 안 돼 있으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아무짝에도. 어. 그래서 삼이라는 사-, 숫자를 갖고 우리 자녀들이 있다면은 무조건 얘가 공부를 안 하더라도 어, 어, 그 목줄을 해갖고 다니더라도 학교는 졸-, 졸업을 시켜줘야 된다. 공부를 시켜줘야 된다. 공부. 공부. 그러면 저 공부에 관련된 숫자가 벌써 몇 개 나왔어요. 공부 관련된 숫자가 처음에 뭐였어요? 일이죠. 일. 일. 일은 교육공무원이라 그랬어요. 어. 그 다음에 공부에 관련된 숫자가 삼이에요. 일, 삼은 공부를 해야 돼요. 어. 일, 삼은. 어. 그래서 삼이라는 숫자는 학문 여하, 공부 여하에 따라서 인생이 완전 극과 극으로 나뉜다. 어. 완전히 그 공부를 안 했으면 건달되는 거, 건달, 건달, 어, 건달. 그래서 공부를 안 했으면 종이 호랑이요, 병든 호랑이요, 어, 그렇다 이거죠. 또 이동도 자, 작게 되죠.
또 삼의 숫자는 신줄이라고 했어요. 신줄, 신줄, 신줄. 신줄이기 때문에 어, 영적인 기운이 많은 사람이에요. 예지력이 있다. 예지력. 이게 선견지명이 있고 예지력이 있다. 아, 선견지명, 예지, 예지력이 있다. 아. 또 얘는 또 인기도, 그러니까 잘, 잘났잖아. 잘났으니까 인기도 많아. 인기. 이 인기도 많으니까 항상 도화살이 따라다닙니다.
음,
도화살이.
음.
어. 도화 기운이 항상 있는 거예요. 어. 이성간의 실패에서 우리 잘 나가는 뭐 정치인들 대부분 낙마하는 이유가 뭐예요? 여자 문제죠. 그건 뭐, 뭐 제주도지사 뭐 누구 뭐 그다음에 옛날에 잘 나가던 뭐 <laughs> 누구 누구 어
아니 누구지? 그 아,
아니, 아니죠.
안희정, 어 안희정 안희정은 왜 이렇게 잘 나가?
아니죠.
거의 대권 후보까지 나가다가 그냥 뭐 추락하고 누가 잘못한 거지? 뭐 또 뭐 잘 나가는 사람은 이재명, 이재명은 항상 따라다니는 애 있지. 그 애마부인 누구야 그 어?
아, 김, 김, 김부선.
어? 김 <laughs> 애마부인 있지. 항상 좀 유명하고 잘 나가는 사람 항상 그 여자 이성 간의 문제를 왜 그게 그게 회자되기도 제일 쉽고 씹어대기가 제일 쉬워. 어. 그래서 그걸 흠집내기가 제일 쉽기 때문에 항상 그쪽으로 조심하셔야 돼요. 어. 뭐 그냥 보통 서민들은 괜찮아요. 그, 그 연애 많이 하세요. 어. <laughs> 유명하지 않은 사람은 저거 괜찮아. 어. 음. 그래서 얘는 이제 워낙 인기가 있기 때문에 좀 만 원, 만 원 좀 늦게 결혼하는 게 좋아요. 늦게. 어.
음,
어. 일찍 결혼하게 되면은 항상 가정불화도 생기고 또 재혼, 삼혼 이렇게 할 수가 있겠다. 왜? 인기가 있으니까. 어. 천재들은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먹죠.
음.
우리 같이 둔재들은 어떻게 돼요? 백 번 들으면 백 번 잊어먹죠.
네.
어. 그래서 천 번 해야지. 천 번. 천 번 해야지. <laughs> 천 번 하면 돼. 천 번. 프로는 항상 그 만 번 같은 행동을 만 번을 하면 다 신기가 올라옵니다. 신기가. 그 저 그 누구야? 골프 선수 최경주 같은 사람, 어, 우리나라 이제 처음에 골프의 선두주자 있잖아. 그걸 하루에 만 번 치는 만 번.
아,
그 정도 쳐야 그 정도 올라가는 거야. 이, 이 책도 한 만 번을 봐봐. 그냥 뭐 그냥 슬슬슬 이렇게 도사 소리 듣는 거야. 어.
죽기 전에 만번 볼래나?
응? 아, 공부는 그렇고 이제 운동 같은 경우 있잖아요. 뭐 저 같은 경우는 배드민턴도 하고 탁구도 하는데 탁구 스윙 한 매일 만 번씩 해봐.
음.
그냥 뭐 그냥 국가대표 되, 되는 거야. 어.
맞아요.
자, 그리고 어, 여긴 또 뭐 노래도 잘해요. 그래서 국악, 성악, 가수, 예술, 연극, 연극인, 어, 등등등등 다 잘한다. 아, 자, 다 잘한다.
하여튼 삼의 수지는 공부랑 떨어지, 공부를 안 하는 사람은 뭔, 뭐라고요? 건달 깡패됩니다. 어, 어, 달건이, 달건이, 달, 달건이 되는 거예요.
달건이네. 음, 달건이가 된다. 달건이.
공부를 해야지만 크게 되는 거예요. 공부를 해야지만. 어. 그리고 이제 삼이라는 숫자는 이제 병이 오잖아요. 병. 병이 오게 되면 얘는 신줄이기 때문에, 신줄이기 때문에 주로 신경성, 시, 신경성이란 말이 붙어. 신경성, 신경성, 신경성. 어. 그래서 신경성 두통, 신경성 위장병, 신경성 노이로제, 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또 자기가 기가 세기 때문에 약발도 잘 안 받아요. 어, 또 이런, 이런 삼이라는 숫자들은 무당들이 점을 못 봅니다.
음.
큰 숫자이기 때문에. 어, 안 보여, 안 보여. 자기보다 큰 사람이야. 어, 안 들어와요. 어. 그리고 병원에서도 오진도 잘 나옵니다. 어. 얘는 개운법이 경전유통이에요. 경전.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공부. 어. 경전유통.
경정.
유통, 유통. 어, 그러니까 우리 이제 절에 가면은 뭐, 뭐, 반야심경 무슨 제 뭐, 많잖아요. 경전이 금강경이다, 무슨 경이다. 어, 많잖아요.
네네.
어, 그런 이제 책들, 책들을 사서 보시하는 게 이런 개운법이다. 어. 그러니까 공부도 잘해. 그러니까 이 경전 유통을 많이 해줘라. 어. 그리고 절에 가면은 어, 오늘 초 한번 살까? 뭐 이렇게 하다가도 아, 오늘은 반야심경을 열 권 사서 시주를 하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이런 얘기예요. 음. 그리고 또 법, 법공양이라 그러죠. 법공양, 법, 법공양. 법공양을 하세요. 법공양. 법공양을 하자. 어.